제2 0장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안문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라파를 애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라파를 쳐서 함락시키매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 다윗이 또그 성에서 노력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 백성을 끌어내어 톱과 쇠도끼와 돌서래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과 게셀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부개가 키가 큰자의 아들 중에 십배를 쳐주기매 그들이 항복하였더라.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이의 아들 엘하나니 가드 사람 골리아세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로는 배틀체가 탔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 큰자 하나는 손과 발의 가락이 여섯 씩 모두 스물네 있는데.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가드의 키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신나의 손에 다 죽었더라.